네, 신용카드 소득공제가 폐지될 경우 연봉 오천만 원을 받는 근로소득자는 이전보다 최저 십육만 원에서 최고 오십만 원이나 세금 부담이 증가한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국납세자연맹은 최근 자체 분석 결과를 발표하며 신용카드 소득공제 폐지는 근로소득자의 증세 부담을 커지게 만든다고 밝혔습니다. 신용카드 사용액은 연봉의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하는 금액의 십오 퍼센트를 삼백만 원 한도에서 공제해줍니다. 공제된 금액에 지방소득세를 포함한 십육 점 오 퍼센트의 세율을 곱하면 공제 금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연봉 오천만 원인 직장인은 신용카드를 연간 삼천이백오십만 원 이상 사용하면 최고 한도인 삼백만 원을 공제받게 됩니다. 만일 신용카드 공제가 폐지되면 공제금액 오십만 원이 그대로 증세로 돌아가게 되는 상황입니다. 같은 연봉의 직장인이 신용카드를 이천오백팔십사만 원 사용해 신용카드 공제를 이백만 원 받았다면 세금 부담은 삼십삼만 원입니다. 역시 같은 연봉의 직장인이 신용카드를 천구백십칠만 원 사용, 신용카드 공제를 백만 원 받으면 세금 부담은 십칠만 원입니다. 직장인의 연말 정산 때 핵심 공제 항목으로 꼽히는 신용카드 소득 공제는 올해 말 일몰 기한을 맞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도입 이후 아홉 번째로 존폐 논의 대상에 서게 됩니다. 대다수 근로소득자들은 신용카드를 사용하는 이들이 현격하게 많은 상황에 공제 항목 폐지는 이해하기 어렵다는 반응입니다. 한편 한국납세자연맹은 최근 신용카드 소득공제 축소 반대 서명운동에 나섰고 참여자는 사흘 만에 오천 명을 돌파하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